네, 피부생리학 이 주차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까지 우리가 뭘 살펴봤냐면은 피부의 구조 중에서도 특히 표피층에 해당되는, 예, 표피층, 제가 약자로 각투, 과유기 이렇게 외우라고 그러셨죠. 그래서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 예, 그러한 표피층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그 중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 주의 깊게 생각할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역시 유극층. 예, 유극층에서 뭐가 랑겔한스 세포가 예, 바로 면역과 관련된 부분이다. 그런 정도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이 중요한 데가 기저층. 기저층에서 각질 형성 세포, 예, 그런 세포들이 만들어지고 색소를 만드는 색소 형성 세포, 이런 것들이 즉 melanocyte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어, 바로 기저층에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melanocyte는 예, 어, 멜라닌을 갖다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데, 그 멜라닌을 만드는 그 장소는 melanosome이라고 하는 그, 어, 그 주머니처럼 생긴 데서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그 멜라닌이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지는 것이 두 가지 유형으로 만들어진다고 그랬죠. 그렇죠? 유멜라닌, 그 다음에 페오멜라닌, 이렇게 두 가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유멜라닌은 보통 흑인종이나 황인종에 많고, 즉, 어, 막 흑갈색 이런 계통이고요. 그 다음에 페오멜라닌은 백인이라든가 이런 데 많은 거죠. 그래서 어, 그 막 황적색, 예, 그러한 이제 색깔을 갖다 보통 어, 나타내고, 특히 이제 머리로 본다면은 금발, 그 다음에 빨강머리, 뭐 흰머리도 거기 들어갈까요? 예, 흰머리는 멜라닌 자체를 별로 못 만드는 거니까. 예, 그래서 페오멜라닌의 경우에는 예, 붉은색 또는 노란색, 예, 이러한 형태의 이제 머리 색깔을 갖다 나타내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한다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거기까지 에, 표피층에 대한 이야기를 어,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바로 표피층 밑에, 표피층을 갖다 이렇게 싹 이렇게 떼내면 그 밑에는 이제 바로 진피층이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어, 표피층의 두께는 굉장히 얇은 데 비해서 예, 진피층이 사실은 피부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진피에 대해서 같이 이제 살펴볼 텐데, 구조로 보면 저 표피층 밑에 진피층이 있는 거고, 진피층 밑에 피하 지방층이 있는 것이죠.
근데 요 오늘, 어, 지금 이제 요 이 교시에 다룰 진피의 경우에는 진피의 구조가 크게는 이렇게, 어, 표피층의 기저층하고 같이 맞닿아 있으면서 이렇게, 어, 모양을 갖다 형성하고 있는 거를 갖다가 요게 지금 생긴 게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유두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유두층은 papillary layer 이렇게 영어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유두층이 진피층에서도, 어, 일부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대부분은 망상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망상층의 경우에는 영어로 reticular layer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 진피층 하단에서 피하지방층으로 넘어가는 요 부분에 이제, 어, 진피층 내에도 물론 이제, 어, 주로 이제 자리를 잡게 되지만은 바로 이제 혈관들이, 예, 정맥이라든가 특히, 예, 이제 동맥 이런 이제 혈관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구조를 갖다 이제 주로, 어, 진피가, 어, 크게 보면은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진피를 갖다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이제 들여다 보면 앞에서 아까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표피층 두께가 굉장히 얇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진피가 굉장히 그, 어, 피부의 상당 부분, 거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는데 표피층하고 진피층을 갖다 연결하는 부분이 표피층 맨 끝단인 기저층, 그리고 진피층에는 윗단인 유두층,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외피층과 진피층의 연결 부분이라고 보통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진피층에는, 예, 조금 뒤에 이제 설명들이 쭉 나오겠지만 저렇게 엘라스틴 섬유, 콜라겐 섬유, 이러한 섬유질들이 무슨 구조? 예, 주로 대부분은, 예, reticular layer라고 하는 망상 구조를 갖다 가지고 있네요. 망상이라고 하는 것은 망은 그물망자예요. 그물 구조로 서로 이렇게 얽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요 노란색, 예, 그물 중에서도 굵직한 그러한 이제, 어, 중심을 갖다가 이루고 있는 것은 바로, 예, 콜라겐 섬유가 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어, 가로로 가면서 연결해 놨었던, 어, 저거는, 어, 이제 엘라스틴 섬유, 보통, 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마스트 세포가 있고 또, 예, 이렇게, 어, 바로 엘라스틴 섬유하고 콜라겐 섬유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섬유아 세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중간을 갖다가 이제 이 그물들의 중간중간을 갖다가 꽉 채우고 있는 것이 바로, 예, 그 글리, 어, glycosaminoglycan. 어, 여기 밀렸네요. 글리코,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예, 그러한, 어, 물질들이, 예, 이제 있는 거죠. 이거 조금 어디 위치가 밀렸나 보네요. 예, glycosyami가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어, 표현이 적, 어, 정확한 표현입니다. Glycosaminoglycan이라고 줄여서 지에이지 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요게 이제 진피층의 구조인데요. 요 진피를 갖다 이제 좀, 어, 하나씩 뜯어서, 예, 뜯어서 이제, 어, 살펴보면은, 어, 진피와 표피의 경계는, 경계는 아까 우리가 조금 전에 이제 표피층을 살펴봤잖아요. 예, 진피하고 표피의 경계, 예, 요거는 요철 구조를 울퉁불퉁 요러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진피층에 있는 것은 그 볼록볼록한 게 볼록볼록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유두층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표피의 돌기 형태를 갖다가, 어, 이루고 있다. 그리고 대부분 세포의 기질, 예, 소위 extracellular matrix, matrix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서로 얽혀 있다는 거죠. 그러한, 어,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포로는 바로 이 진피 내에는 섬유아세포, 섬유아세포가 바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예, 엘라스틴, 또 콜라겐 섬유 이런 것들을 갖다 만들어내죠, 거기서. 그리고 섬유아세포뿐만이 아니라 비만세포, 비만세포가 아까 동글동글하게 좀 있었던, 예, mast 세포라는 거예요. Mast cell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거고요. 그리고, 어, 피부에 들어가 있는 대부분의 이제 부속기관들, 피부의 부속기관들, 물론 이제 우리가, 어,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어, 내용인데요. 피부의 부속기관들이 대부분 이 진피층 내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까 이야기했었던 뭐 예를 들자면 이 혈관 같은 경우도, 예, 진피층 내부에 조금 이제 하단 쪽에, 예, 어, 자리를 잡게 되는 거고요. 어, 그 표피하고 연결된 부분, 요 부분에, 어, 존재하는 그러한 이제 진피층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어, 그런 부분을 갖다 기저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표피하고 연결되어 있는 막이죠. 요것이 대략 한 두께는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이런, 어, 두께를 갖다 가지고 있고요. 표피와 진피를 갖다 접착하는, 예, 딱 붙이고 있는 그런 역할을 갖다 하고요. 생리의 활성 물질들을 갖다가, 어, 투과시키는, 어, 그런 제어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됩니다. 생리활성, 생리활성 물질의 투과를 제어하는, 조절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게 되고요. 기저막에서. 그리고 바로 그 밑에가 이제 유두층이 이제 존재를 하는 거죠. 예, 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되어 있는, 예, papillary layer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게 이제 진피의 상층부에, 예, 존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는 세포의 기질, 그리고, 어, 세포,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세포의 기질 섬유들이 가늘고 또, 어, 그 다음에 조금은 이렇게 이제 성글게 띄엄띄엄 떨어져 있고 수직 방향으로 주로 이제 이렇게, 어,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모세혈관들, 신경의 말단, 이런 것들이 유두층에 어, 존재를 하게 됩니다. 바로 유두층이 어, 요 그림에서 보시면 요 위쪽에 약간 붉은색으로 표현된 그 위쪽까지가 표피예요. 그리고 붉은색에 이렇게 꿀렁꿀렁 되어 있는 바로 그 밑단이 유두층이에요. 그래서 어, 진피의 제일 위쪽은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요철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그 밑에가 망상, 그물형 구조를 갖다 가지고 있는 망상층이 이제 어, 그 형성이 되는 거고요. 망상층은 reticular layer, 그리고 진피층의 아랫부분에 위치를 하면서 진피의 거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것이 요 바로 망상층이에요. 여기에는 세포의 기질, 또 그리고 세포, 예, 마찬가지 유두층도 그렇지만 마찬가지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포의 기질 섬유들이 요 유두층에는 성글게 좀 띄엄띄엄 있는데 반해서 망상층의 경우에는 세포의 기질 섬유들이 비교적 촘촘하게, 그러면서도 두껍게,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쌓여있는 그런 형태를 갖다가 나타내게 됩니다. 예, 그렇지만 엄밀하게, 엄밀하게는 요 유두층하고 망상층의 그 경계가 어디냐? 요거는 사실 어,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략적으로 요 어, 윗부분이 유두층, 그리고 그 밑에가 망상층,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요 진피를 갖다 조금 더 한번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 들여다보도록 하겠죠. 예, 바로 진피는 세포의 기질이라고 하는, 세포는 셀이죠. 바깥쪽이라고 하는 것이 엑스트라예요. 그래서 extracellular라고 하는 기질이에요. 예, 그러한 이제 어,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줄기들, 예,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섬유상 단백질이 요 세포의 기질에는 섬유상 단백질, 그 다음에 다당류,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섬유상 단백질은 크게 두 가지, 아까 보신 것처럼 굵직굵직하게 내려와 있는 것이 콜라겐 섬유, 그 다음에 그 콜라겐 섬유들을 갖다 옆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 엘라스틴 섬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콜라겐, 어, 우리말로 표현을 하면 교원 섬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S, 엘라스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제 탄력을 갖다 주는 역할을 한다고 얘기하는데, 바로 탄성 섬유의 그런 의미에서 이런 것들이 어, 바로 진피층에 존재를 하게 되고요. 요 진피층에 존재하는 또 세포의 기질로서는 다당류가 있습니다. 당이에요, 당. 여러분들 올리고당, 이것도 당이란 말이에요. 당은 당인데 어, 포도당이 여러 개가 결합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다당이라고 표현하듯이 이러한 다당류들이 이제 어, 있는데요. 그 다당류 중에서 뮤코다당이라고 하는, mucopolysaccharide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요, 어, 진피의 세포의 기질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 뮤코다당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예, 요 진피질의 어떤, 어, 섬유상 단백질 그 사이를 갖다 이렇게 이제 막, 어, 채우고 있는, 어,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녀석들이 요, 어, 뮤코다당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종류로. 바로 줄여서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것은 지에이지, 개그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요 glycosaminoglycan의 경우에는, 어, 요 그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여섯 가지 정도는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어, 대표적으로 요 진피층에 많이 있는 것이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 여러분들 아시죠? 예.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 이 보습작용을 하는, 자기보다, 어, 몇 배의 수분을 갖다 끌어당기는 그런 역할을 하는 히알루론산이 있고요. 어, 또 다른 형태로 요 glycosaminoglycan의 또 다른 형태로는 콘드로이친 황산염, 예, 요런 것들이 바로, 어, glycosaminoglycan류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제 교수님 뭐 이렇게 복잡해요? 이러잖아요, 우리가. 당류 그러면 그 당류에는 뭐가 들어가요? 포도당, 또 뭐 과당, 또는 설탕, 이런 것들을 당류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묶은 그런, 어, 형태를 갖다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이렇게 묶음으로 묶, 묶은 것을 glycosaminoglycan이라고 얘기를 하고, 바로 이 glycosaminoglycan은 다시 뮤코다당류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요 진피에 존재하는 이제 세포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섬유아세포, 예, 섬유질을 만들어내는 세포라는 거지. 어떤 섬유질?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콜라겐 섬유, 엘라스틴 섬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 다음에 예, mast cell이라고 하는, 예, 요 비만 세포, 이런 것들이, 어, 진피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요, 어, 세포의 기질인 섬유상 단백질 한번, 어, 조금 더 뜯어보면은요. 예, 섬유상 단백질, 세포의 기질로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섬유상 단백질, 다당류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 피부의 유연성, 그 다음에 탄력, 그래서 팽팽함, 예, 이런 것들을 갖다 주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섬유상, 어, 단백질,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에는, 예, 콜라겐 섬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엘라스틴 섬유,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존재를 하는데, 주로 요 섬, 섬유상 단백질은 콜라겐 섬유가 거의 대부분을 이룹니다. 예, 콜라겐이 그래서 진피의 건조 중량 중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콜라겐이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엘라스틴의 경우에는 굉장히 적어요.
줄거리가 콜라겐이고 옆을 이렇게 살살살살 엮어 놓은 곳이, 예, 그것이 엘라스틴이라 보니까 엘라스틴의 경우 한 사 퍼센트 정도? 예, 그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 콜라겐 섬유의 경우는 진피 조직의 형상을 갖다가 틀을 갖다 주로 만들고 구조체로서, 즉 우리 건물로 친다면 기둥인 거예요. 기둥으로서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역할을 하는 거고, 진피 조직의 이 장력을 갖다가 주로 이제 어, 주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예, 좀 이제 탄력도 주고 탱탱함도 주고 이제 그런 것들이죠. 어, 그런데 반해서 이 기둥들을 갖다 옆으로 붙, 붙잡고 있는 것이 엘라스틴 섬유, 탄성 섬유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콜라겐 어, 섬유를 갖다가 이렇게 묶는 거죠. 서 있는 그런 기둥들을 갖다가 넘어지지 말라고 옆에 이렇게 어, 끈으로 묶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쓰인 이 끈이 바로 뭐냐면은 엘라스틴인 거죠. 그래서 진피 조직의 탄성을 갖다 부여하는 그런 역할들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콜라겐 섬유질들, 그 다음에 걔네들을 이제 묶는 탄성 섬유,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그림으로 잠깐 보실 수 있고요. 예, 특히 콜라겐의 경우는 콜라겐 섬유의 길이가 대략 한 일에서 십이 마이크로미터, 직경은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일육 마이크로미터, 굉장히 미세합니다. 예. 그리고 이러한 이제 콜라겐 어, 섬유는 어떤 걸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그 안에 아미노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폴리펩타이드, 예, 이런 이제 어, 체인들로, 어? 이게 갑자기 이렇게 눌렸나요? 예. 예, 이런 것들로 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로포콜라겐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고, 예, microfiber, 즉 아주 미세 섬유가 만들어지고 섬유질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콜라겐 섬유의 본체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세포의 단위를 점점 점점 줄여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콜라겐 섬유. 그래서 예, 콜라겐 섬유가 예, 섬유질로 만들어지고 microfiber가 저렇게 안에 아주 실처럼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는 이렇게 어, 폴리펩타이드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폴리펩타이드는 다시 뜯어보면 이렇게 예, 아미노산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요것이 뭐라고요? 콜라겐. 예, 콜라겐 섬유입니다. 어, 요거는 물에 잘 용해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물하고 함께 물에서 이렇게 가열을 하게 되면은 서서히 이제 용해가 돼가지고 젤라틴이라는 걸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제 콜라겐 어디 많, 많다고 그래요, 우리 이거 무릎, 그쵸? 예. 그래서 뭐 어? 족발, 그렇죠? 이제 이런 데 이제 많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갖다가 집에서, 예, 집에서 이제 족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같이, 어, 끓여서 곰탕, 우족탕 이런 거 먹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약간 이제 그걸 갖다 식히면은 묵처럼 또 되잖아요. 그게 젤라틴인 거예요. 예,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어, 진피층의 콜라겐층을 갖다 이루고 있는 거고요. 바로 이제, 어, 엘라스틴의 경우에는 콜라겐보다는 사실은 양이 적은 거죠. 피부 건조 중, 건조 중량 중에 칠십이 퍼센트, 건조 중량입니다. 이번에는. 예. 어, 물을 뺀 건조 중량 중에 한 칠십이 퍼센트는 콜라겐, 그리고 영 점 육 퍼센트가 엘라스틴. 굉장히 적죠. 콜라겐에 비하면. 예. 엘라스틴은 주로 이제 어디층, 예. 요 유두층, papillary, 예, 그 레이어, 유두층하고 그 다음에, 어, 거기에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콜라겐의 경우에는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요 진피층에 전체적으로 이제 있는데, 예, 주로 이제 그 존, 그 위치가 주로 많이 이제, 어, 위치하는 쪽이 콜라겐의 경우에는 이제 reticular, 망상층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망상층 그물형 구조를 갖다 이루고 있는데 그 그물형 구조는 콜라겐이고 그걸 갖다 옆으로 엮어주는 것이 바로, 예, 엘라스틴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어, 요 엘라스틴은 신축성, 원래 길이 한 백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원래 길이가 십 센티미터라면 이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늘어난다는 거죠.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이제 다시, 어, 그 늘어날 수 있고요. 어, 그 아주 기본, 어, 단위는, 예, 트로포엘라스틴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어, 한 이제 팔백 개 정도. 그리고 거기에 아미노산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이 되고요. 선형 폴리펩타이드가 한, 어, 분자량이 대략 한 칠만 이천 정도 되는 이제 분자량을 가진 녀석들이 이제 연결이 됩니다. 아미노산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어, 비극성인, 예, 그러한 이제 아미노산들이 이제 많이, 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hydrophobic이니까는, 예, 소수성이 소수성, 예, 소수성인 것들. 그래서 물에 잘 녹지 않는, 어, 그러한 형태의 엘라스틴, 예, 물질들이, 어, 자리를 잡고 있는 거고요. 어, 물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콜라겐도 마찬가지고 엘라스틴도 마찬가지고 물에 용해하지 않고, 어, 특히 이제 콜라겐 같은 경우는 물에 그래도 일부 녹아서 젤라틴으로 바뀐다고 그랬는데 물에 용하지 않고 물과 함께 가열을 해도 이 엘라스틴의 경우에는 이제 탄성을 가지고 있는 녀석은 잘 녹질 않습니다. 소수성이기 때문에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그리고 요 엘라스틴의 이제 특징이, 어, desmosin이라고 하는, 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구조는 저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엘라스틴의 구조. 이렇게 조글조글조글 돼 있다가 잡아당기면 이렇게 펴졌다가 다시 놓으면은 다시 저렇게 조글조글하지. 그런 형태로 어, 되돌아가는 것이 엘라스틴의 특징이에요. 예. 어, 그리고 요 다당류, 아까 얘기했었던 다당류를 이제 다시 한번 어, 그 조금 더 살펴보면, 다당류는 뮤코다당으로 주로 이제 진피를 이제 구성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그 뮤코다당류 중에는 어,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지에이지가 이제 이루어져 있고, 그 지에이지라고 하는 녀석은 예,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구조가 저 바로 왼쪽에 있는 거예요. 저러한 형태를 갖다 이제 주로 이루고 있어요. 저기에서 R이라고 하는 것도, 저기 알 원, 알 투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저런 것들이 바뀌는 거예요. 그게 짧은 기역지가 된 것이 붙을 수 있고, 긴 것들이 붙을 수도 있고, 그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glycosaminoglycan 중에 히아루론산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고, 히아루론산은 요렇게 생긴 거예요. 저기 R이 뭘로 바뀐 거예요? R이 H로 바뀐 거잖아요. 그쵸? 예, 오에이치가 떨어져 나가면서 이렇게 H가 와서 붙은 거예요. 그렇게 달라진 거예요. 그런데 반해서 얘는 뭐예요? 그게 아니죠. 여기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여기는 뭐 이제 그 황, 황산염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히아루론산 거의 구조가 같으잖아요. 그쵸? 저 일부만 바뀌게 되는 거. 콘드로이친 황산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 황산이 들어가면서 다른 염들이 붙어가지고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그 끝에 R이라고 하는 알킬기라고 하는 저기에 붙은 것이 달라지면서 히아루론산, 콘드로이친 황산염, 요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로 어, 진피층에 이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다. 다량의 물을 보유해서 겔 상태로 어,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사이를 갖다가 채우는 그런 역할을 glycosaminoglycan이 어, 이제 한다. 겔 내부의 물은 진피 조직 전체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겔 내부에서는 예, 혈관으로부터 영양분이라든가 대사산물, 호르몬 이런 것들을 피부 조직 안쪽으로 이렇게 확산시키는 역할을 하고, 피부 조직의 유연성 이런 것들을 이 수분이 어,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또 물을 갖다 흡수해서 건조할 경우에는 히아루론산염 같은 경우 한 천 배 정도 예, 부피를 갖다가 팽창시킬 수 있는, 있고, 히아루론산 같은 경우가요. 나이가 들수록 진피의 함량이 점점 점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히아루론산 같은 경우 점점 건조해지는 거예요, 피부가. 예, 그런 특징을 유아일 때 여자 육십, 칠십 세, 남자 육십, 칠십 세. 유아일 때는 저렇게 굉장히 많았었는데, 예, 히알루론산염의 함량이 뚝 떨어지잖아요. 거의 반이야, 삼분의 일 정도, 이 정도. 남자는 더 떨어져요. 예, 이런 특징을 갖다가 이제 보인다. 그 다음에 이제 진피에 포함된 주요 부속기관들. 아까, 어, 기관들은 이제, 어, 주요 부속기관들이 진피에 이제 자리 잡는다 그랬는데, 거기에 있는 것들이 여기 쭉 써져, 써져 있지만 잘 안 보이죠. 한선, 땀샘. 땀샘도 이제 종류가 이제, 어, 몇 가지 있습니다. 아포크린 선, 그 다음에 예, 그 에크린선, 뭐 이렇게 이제, 어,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지를 갖다 분비하는 피지선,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요. 모낭이 있고, 입모근이 있고, 그쵸? 이제 털을 똑, 똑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걸 잡아주는 입모근이 있고, 모세혈관도 있고, 신경도 있습니다. 여기에. 예, 요 신경은, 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은 뭐 통증을 느끼거나 또는 이렇게 어떤 압력에 눌리는 것들을 갖다 느낀다라든가, 따뜻함을 느낀다라든가, 예, 또는 차가움을 느낀다라든가, 이러한 여러 가지들. 그 다음에 뭔가 접촉했던 그런 느낌을 갖다 느끼는 그런 다양한 형태의, 어, 뭐랄까, 감각세포들이 바로 요 진피에 존재를 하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요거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에크린선, 아포크린선이라고 하는 이 한선, 땀샘이죠. 땀샘. 땀샘이 존재를 하게 되고요. 예. 에크린선의 경우에는 피부에 이제 진피층에, 어, 위치를 하는데 냄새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반해서 아포크린선의 경우에는 이제 냄새가 있는, 예, 피하 지방층에 주로 위-, 위치를 하고 겨드랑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많습니다. 예, 또 항문주위라든가 또 뭐 유두라든가 뭐 이런 주위에 이제 많게 되는 거고요. 예, 그러한 부분들의 어떤, 어, 그 뭐라 그럴까, 피부의, 어, 기관들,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하게 될 텐데요. 어, 피하 조직에는 또 아까 잠깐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제 지방세포도 이제 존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예, 지방세포들. 예, 이런 이제 지방세포들은 한 구십 퍼센트, 어, 지질을 갖다 이제, 어, 포함하고, 예, 어, 바로 이제 진피 밑에 측이죠. 예, 피하 조직에. 그 다음에 십 퍼센트의 사이토플라즘이라고 하는, 아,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평균 성인의 경우에는 한 지방세포가 한 삼백억 개 정도, 어, 된대요. 무게가 한 십삼 점 오 킬로그램고요. 어, 처음에는 지방세포 크기가 한 네 배 정도로 이제, 어, 증가를 하고, 이후에는 세포 분열로 인해서 지방세포 개수가 자꾸 이제 증가하는, 예, 크기가 증가했다 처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개수가 증가하는 그런 형태로 점점 점점 진화되면서 이제 비만하게 되는 그런 이제, 어, 형태로 가게 되는 거고요. 요 피부층에서는 결국은 이제 표피를 통해서 각질이 이렇게 이제 떨어져 나가는데, 아까 요 이제 피부의 세포들은 어디에서 만들어진다 그랬냐면 기저층에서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그렇죠?
예, 각질로 최종적으로는 되는 그런 이제 세포들, 피부 세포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만들어져 가지고 진피층 거의 이제, 어, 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계속 성장하면서 통과하는 각질층에 이르기 전까지가 보통 이 주. 각질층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밀려 올라가면서 떨어져 나가는데, 죽어서 떨어져 나가는 게 이 주. 그래서 보통 한 예, 사 주 정도가 걸립니다. 이십팔 일 정도. 그래서 기저세포에서 각질세포까지 쭉 올라가는데 이 주, 각질세포에서 이제 떨어져 나가, 나가는 그런 과정이 이 주, 이렇게, 어, 대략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어, 오늘, 어, 준비한 내용은, 어, 여기까지고요. 예. 내일은 이제, 어, 다시, 어, 피부에 존재하는 그런 기관들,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